여호수아는 여리고성을 살펴보기 위해서 두 명의 스파이를 보냈어요. 자, 스파이는 어떤 사람들이었죠? 몰래 몰래 들어가서 그 성이 어떠한 곳인지를 알아보고 또 몰래 몰래 나와야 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여리고성에 가자마자 이 스파이들은 다 들통나버리고 만 거였어요. 하지만 라합이라는 여자가 이 두 명의 스파이를 몰래 숨겨주었어요. 왕이 보냈던 그 군인들한테요, 거짓말을 해가면서까지 이 스파이들을 숨겨주었던 것이었어요. 그리고는 스파이들에게 가서 말했어요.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 들어서 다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이스라엘에게 넘겨주시겠다는 소리로 우리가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모두가요, 다 겁에 질려 있습니다. 라합은 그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일을 하셨는지에 대해서 들어보기만 했을 뿐인데요, 그 하나님을 믿기까지 되었어요. 그런데 라합이 믿었던 그 하나님이요, 여리고성을 이스라엘에게 넘겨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거였어요. 그래서 여리고성에 살던 라합은요, 스파이들에게 이렇게 부탁할 수밖에 없었어요. 여러분이 믿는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약속해 주세요. 제가 여러분을 살려줬던 것처럼 여러분도 저희를 좀 살려주세요. 우리를 살려주시겠다고 꼭 약속해 주세요. 라고 부탁했어요. 자, 라합의, 라합 때문에 목숨을 살릴 수 있었던 이 스파이들은요, 당연히 도와주겠다고 약속했어요. 우리가 목숨을 걸고 여러분을 도와주겠습니다. 대신 아무에게도 얘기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여리고성을 넘겨주셨을 때 우리가 꼭 당신들을 도와주겠습니다. 자, 라합의 집은요, 성벽 바깥쪽에 있었기 때문에요, 창문을 열어서 줄을 내려서 그곳으로 이 스파이들을 도망가게 해주었어요. 자, 그런데요, 나중에 도와주려면 어떤 집이 라합의 집이었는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요, 라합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라합, 빨간색 줄을 우리를 내려줬던 그 창문 밖으로 걸어 놓으세요. 그러면 나중에 아, 저 빨간색 줄이 있는 곳이 바로 라합의 집이지 라고 기억하고 있, 있겠습니다. 라합의 집에 당신들의 가족 모든 형제들을 다 모아놓고 그 빨간색 줄을 꼭 걸어두세요. 자, 이제 스파이들은요, 이렇게 말해주고 나서 산을 건너서 강을 건너서 다시 여호수아가 있는 곳으로 돌아오게 되었어요.
자, 이제 스파이들은 자신들이 겪었던 일들을 다 말해주게 되었어요. 이제 하나님께서 이 여리고성을 우리에게 넘겨주실 것입니다. 그곳 사람들은요, 우리 때문에 다 떨고 있어요. 다 겁에 질려 있어요. 자, 그런데요, 이 스파이들이 했던 말이 조금 이상해요. 왜냐? 이 스파이들이 했던 말은요, 다 라합이 했던 말이었거든요. 스파이들은요, 직접 경험한 것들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저 라합이 했던 말을 그대로 여호수아에게 전해주고 있는 거예요. 라합이 말한 그대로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이스라엘에게 넘겨주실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신 그 말씀 때문에 여리고 사람들이 다 겁에 질려 있습니다. 이 말을 그대로 여호수아에게 전달해 주었던 것이었어요. 스파이들은요, 아무런 믿음도, 아무런 능력도, 아무런 힘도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하지만 그 아무런 힘도 없는 사람들이 라합의 그 말을 통하여서 믿음과 힘과 확신을 얻게 되었고요. 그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수아에게 나아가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약속하심을 기억할 수 있도록 말해 주었던 것이었어요. 라합은요, 하나님이 준비해 주셨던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요, 그 누구도 준비하지 못했던, 생각하지 못했던 그 라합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향한 약속을 이루고 계신 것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라합을 통해서 얻게 되었던 그 믿음을 기억하면서요, 또한 라합을 통해 다시 한번 확신을 얻게 된 그 이스라엘을 기억하면서요, 여러 가지 방법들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말씀 퀴즈를 통해서요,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라합이 스파이들에게 부탁했던 것은 무엇이었나요? 라합이 스파이들에게 부탁했던 것은 무엇이었나요? 자, 라합은요, 하나님을 믿게 되었다고 했었어요. 근데 그 라합이 믿는 하나님이 여리고성을 이스라엘에게 넘겨주시겠다고 하셨던 것이었어요. 그래서 이 상황에서 라합이 스파이들에게 부탁하게 되었어요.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자, 이스라엘 스파이들이요, 무엇을 보고 라합의 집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을까요? 이스라엘 스파이들이 무엇을 보고 라합의 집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었을까요? 자, 창문에다가 이런 표시를 해두라고 했었죠. 그때에 그것을 보고 라합의 집을 도와주겠다고 말해 주었었어요.
네, 마지막 세 번째, 여호수아에게 돌아간 스파이들이 뭐라고 보고했나요? 자, 여호수아에게 돌아간 스파이들이요, 이제껏 있던 일들을 다 보고해 주었어요. 자, 근데 그때 무엇을 뭐라고 보고해 주었나요? 자, 스파이들이 여리고성에 들어갔다가 경험했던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들어갔는데 들통나 버려서 라합의 집에 있게 되었죠. 숨게 되었죠. 근데 라합이 창문을 통해 도망가게 해줬고 그 스파이들이 도망간 스파이들이 다시 돌아가게 된 거였어요. 자, 스파이들은요, 아무것도 경험한 것이 없었어요. 직접 경험한 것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런데 여호수아에게 돌아가서 자신들이 겪었던 일들을 다, 다 보고하는 거였어요. 자, 과연 그때 뭐라고 보고해 주었나요? 네, 우리 친구들 말씀 퀴즈 풀어보면서 오늘 말씀 다시 한번 정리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그 라합을 통해서 이 스파이들에게, 또한 스파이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다시 한번 믿음과 확신을 심어주셨어요. 하나님의 그 방법, 여러 가지 방법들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한 약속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의 방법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발견하고 경험할 수 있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